이거는 <laughs> 우와, 이거 야, 씨, 이거 수호성풀이야. 자, 그러면 오랜만이죠. 사실 거의 근 며칠간 제가 보질 못했는데, 자, 우리 형님들과 함께 또 요 타임 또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월드 이전이잖아요. 또 캐릭터 구매, 캐릭터 또 사는 거 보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시간. 지금부터 바로템 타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금액 초고가템 볼게요. 초고가템으로. 자, 봅시다. 초고가템으로. 뭐야 이거? 구글 깡통 지존 요정 팝니다. 지존 요정 하나 보자. 얼마나 지존 요정이야? 구글 이실로테인데, 이실로테는 지금 형님들 서버 이전이 안 됩니다. 서버 이전은 안 되는데 어느 정도 지존인지 한번 보자. 히드란? 히드란이라는 캐릭인데 이게 2억 6천이라. 신화변신에 있을 줄 알았는데 원거리 명중이 278. 이 캐릭 아시는 분 있나요? 이실섭에서는 그래도 이 정도 캐릭이면은 거의 그냥 지존 느낌 나는데, 원거리 데미지가 192. 이실로테 1서버 전랭 1이라고. 와, 일단은 문양은 지리네. 와, 이거 문양 아까 거의 쌉지존인데, 야, 파를 HP 흡수까지 해놨고, 에바도 2단계, 그리고 마푸르는 스턴 내성까지 뚫었고, 아이나사들은 풀이네. 야. 자, 나머지 일단 아이템 볼게요. 아이템은 충육, 올 충육이구나. 아, 그리고 쌍축7 인장에다가 데몬 팔찌에다가 7가장 5쿠망 78 7T에다가 8 경갑이네. 그리고 명코가 되게 많으시네. 명코가 640만 개 있네. 오, 요거 쟁용으로다가 패닉 완성됐다. 쟁용으로 패닉 완성해놓고 아툰도 위에 것까지 딱 뚫었네요. 요 위에 게 뭔지 알죠? 리덕이거든, 리덕. 필요한 거 위주로는 딱 하신 것 같고, 템컬렉은 54%. 그래도 이실로테에 계신 거 치고는 되게 많이 해놓으신 것 같아요. 영웅 컬렉도 많이 해놓은 것 같고, 변신은 전설 6개, 인형도 5개, 컬렉도 괜찮긴 한데, 이게 그 전설 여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얼마 전에 이거 뽑았잖아요. 원거리 컬렉 겁나 많이 올라가거든. 원거리 컬렉이 진짜 많이 올라가요. 아, 근데 이게 신화가 없는 게 정말 아쉽다. 본주님께서 약 10억 넘게 쓰신 캐릭이다. 이 정도 쓰신 것 같아. 문양만 봐도. 거래템들은 올 비각템이며 창고에 고가템이 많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 스펙 문양 수호성 구섭가도 메인 캐릭. 메인 캐릭인 건 인정. 인정. 이실섭에서 왕놀이 한다는 가정하의 금액을 이렇게 잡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잡은 것 같고. 아마 뭐 이 정도까지 하시고서 접으시는 거 보면은 진짜 이게 신화가 안 뽑히면 현타 오거든. 그런 영향도 아닐까. 쭉쭉 내려볼게요. 쭉쭉 내려보고 새로운 매물. 어? 뭐야 이거? 2억 4,500짜리 팔린 계정이다. 야, 이실 서버에 있는 거 이거 팔렸네. 야, 잠깐만요. 한번 보자. 자, 한번 봅시다. 어? 아, 이게 내용은 지금 안 나와 있네. 내용은 안 나와 있다. 내용은 안 나와 있는데 2억 4천짜리가 팔렸네. 새로 이렇게 올라온 계정들은 없는 것 같네요. 이건 뭐야? 사문양 풀 라스타바드 서버에 있는 건데 이거 아마 NC 계정일 확률이 높아요. 게임사 계정. NC 계정일 확률이 높아. 유튜브 진호 캐릭이네. 아, 이건 뭐야 이거? 기르 이 서버 막피 명단입니다. <laughs> 이런 걸 왜 올리는 거야 바로템에다가. 이런 거 올리지 마. 저런 거를 왜 바로템에다가 올리고 그래. 자, 그리고 팔린 계정들 2000에서 6000 사이로 팔린 계정들 한번 볼게요. 우리 형님들의 시세를 참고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팔린 계정 한 3, 4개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팔린 거 위주로 볼게요. 10월 20일이니까 가장 최근에 팔린 거. 자, 요거부터 볼까요? 요거 2000짜리. 요거 볼까요? 자, 요거 하나만 볼게요. 2천만 원에 딱 팔린 거예요. 구글 고객번호 없는 거고, 고번이 없는 거고, 88.24%. 시벨릭에다가 풀작 7도끼 비각템이고, 컷셋에다가 7금날 각인 7대불에다가 5짜리 반역자 방패 있네. 신화스턴 없고 전설 가이아 빼고 풀. 전변은 나이트 실레시어랑 군터 데몬 전설 인형이 있다. 영변 22장, 영인 11장. 템컬렉 완성률 37%. 방어구 210방. 210방에다가 금명 169, 근댐 157 요렇게 나오네요. 리덕 33. 스턴 내성도 한 50%, 최대 50%까지 나오는 캐릭이네요. 요게 지금 2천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2천만 원짜리 계정은 요렇게 딱 잡으면 돼요, 그냥. 에? 다른 거 없어. 근데 캐릭들이 얼마 없긴 한데. 자, 10월 20일날 팔린 거, 이거 자, 3천만 원짜리입니다. 1,000만 원 바로 올라가. 집중해요. 살려시려는 분들 1,000만 원 바로 올라가니까. 요거는 구글 고객번호가 있어요. 있는데 88.44% 광전사. 전설 변신은 아툰 디바인. 그리고 전설 인형은 데스 있고, 영웅 변신 28장. 이렇게 되고, 각인템 7도끼, 비각템은 오지투 5안타 7격장 에반 5가부.
이재호님 슈퍼채팅 10,000원.
아이고, 우리 재우 형님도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더 전반적으로 이제 그 반지랑 망토 빼고는 올 전설템, 비각인템만 110만 정도 나온다고 하네. 신화 타이튼이랑 매직 제외는 올마스터, 가이아도 있는 겁니다. 이게 3천만 원이야. 금명 180에다가 스턴 내성 50%까지 나와 있는 거. 아이템이 이전 거에 비하면 좀 더 좋죠. 그리고 고번이 없는 거.
고번 없는 거, 아니, 고번이 있는 것까지 했을 때 아이템이나 비각인템이 크고, 참 템 가격이 적절하게 잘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시세가 3,000원 요 정도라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문양도 뭐 기본 6시 가이아 있고. 이거 전설이에요. 이거 영변 아니었어요. 3,000의 영변이라고 하는데 이거 전설이잖아. 예, 전설이잖아, 전설. 자, 바로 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섯 명 목소리를 들으니까 아주 기분이 좋네.
아, 저도요. <laughs> 영광이네요.
응.
어우, 그냥 우리 본주 형님도 그냥 좋대.
완전 연예인 위에 연예인이시던데.
물소 형이야.
아이고, 나 연예인 아니야.
우리 본주 형님도 물소야. 상물소야 그냥.
처음 들어봤어, 대표에서.
맞잖아. 좋대 좋대. 어우, 짓궂죠. 자, 4억 5천이고요. 4억 5천이고 린드 3서버입니다. 고번이 없고요. 결제번호까지 없는 깔끔한 계정입니다. 90렙이야. 전 서버에 90렙인 캐릭이 많지 않거든요, 사실. 진짜 많지 않거든. 스탯으로 엘릭도 풀이고 전슬킬 올마, 전변 7개, 영변 45개, 전설 중복 한 번 있고, 신화를 실패했다라는 그런 어떤 신화를 실패한 게 보이는 거죠, 이거는. 그리고 전인 3개, 전설 중복도 1개 보유. 요것도 신화 아마 그게 좀 실패한 것 같고, 신화 변신, 신화 인형 실패 이력이 다수 있다 라고 나오네요. 다수. 조금이지 않다라는 거죠. 악세, 쌍축 7 귀걸이, 7용반, 축7용반에 축7소, 그리고 축7 회복까지 있네요. 8T 8 경갑, 6 8지까지 있다. 4힘룬에 1힘룬. 야, 템콜렉이 이게 지금 82%가 뭐야 이거 82%? 존나 높네? 와, 문양은 스샤 참고. 조우 아틈 풀작. 우와. 템콜렉 끝판왕 수호성 풀카. 야, 템콜 아이템 집행. 야, 올축에다가 비각이냐. 이거 말의 형님 거 맞네. 맞죠 이거? 전 서버에 이런 캐릭이. 와, 집행에다가 신화반지 11 고대도끼 9회장 7G2 5안타 5파프 7신앙각 7가부 5가망 5나장 5투망 5마신. 와, 5마신 비각인 7반방 쌍신환반 사신 애자벨트 쌍사신 쌍나반 드래곤 팔찌 데스목 투자목.
파티해줘, 이거. 이제 파티 줬잖아. 탐정한테 파티를 넣을까? 탐정한테
와, 부적 1층에서 10층 올부적. 창고에 컬렉템 역사서 주머니 봉축 희귀 재료 등이 많다라고 나오네요. 90렙에다가 피통은 많이 넘었고요. 야, 스턴 내성 113%, 근댐 230에다가 금명 242.
어디 있었어?
야, 이 전설 중에서는 이 전설 중에서가 아니라 신화 때려잡는 <laughs> 존나 세다 진짜. 베이스 개탄탄하다. 베이스 장난 아니다.
존나 세다. 야, 문양 봐. 문양 사이아까지 몰풀이는데, 이거는 지금, 자, 이거는 도구형 캐릭이랑 똑같아요. 에바도 똑같고, 파가 지금 HP 흡수, 그러니까 끝에 거 안 보이시니까 좀 보여드리면은 PVP damage reduction 무시가 없고, 그리고 요 마푸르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스턴 적중이에요. 스턴 적중 5% 잘 보이시죠? 문양도 거의 하나, 둘, 하나, 두 개. 두 개만 뚫으면 풀이네. 두 개만 뚫으면 풀이야. 사이아도 있고. 야, 그러니까 전설로 여러분들 90렙까지 찍은 거예요. 이거는 <laughs> 우와, 이와. 야, 씨발 수호성 풀이야. 야, 야, 템콜렉 봐.
또?
희귀 차이 봐봐. 일반이랑 희귀. 희귀가 차이가 좀 나네. 그죠? 어려운 것들 다 했나 보다, 진짜.
어, 그냥 여기서 사냥을 못할까?
와.
그럼 또 딴 데 가지 않을까?
이게 지금 도구형 캐릭이랑 비교인데, 이게 지금 거의 뚫었네, 여기를. 거의 이거를. 몇 개 차이지?
아,
완성률이 50개 차이인데 이게 말이 되나? 완성률이 374개야.
뭐, 어, 저쪽으로 가자.
55개 차인데? 등록률은 200개 차이 나네.
나무까지? 왔다, 왔다, 왔다. 그래도
아니, 도구형 것도 템 컬렉이 존나 좋은 편이에요.
좋아, 좋아.
오른쪽.
존나 좋은 편인데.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4억 5천에 비각인 템도 장난 아니니까 이거 구글 완전 깡통이거든요? 어설픈 신화 사는 거보다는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신화만 뽑으면은 이걸로 보자, 형님들. 아니, 피가 이거 잘 보입니까, 형님들? 피 잘 보여요?
인간승이다.
템 컬렉이, 야, 템 컬렉이 저게 저렇게 될 수 있구나.
오, 어, 잠깐만.
3000, 템 컬렉, 야, 피가 170 차이야.
유지.
피가 170.
아, 까비, 아깝.
경험치 보너스가 0.8%. 아, 원거리 추가 데미지가 2가 붙어있구나. 원거리도 하셨었나 보네. 원래 요정이셨나? 명중은 지금 도구형께 더 높고 4가 높네, 명중은. 무게 보너스가 230이 높다. 스턴 내성이 2%가 높네요. 마뎀에다가 물약 회복량 3, 마방이 2가 높다. 자잘한 컬렉들이 진짜 잘 돼 있나 보다. 리독도 2가 높아요. 코노 덱스, 야, 덱스가 4가 높다. 이거 원거리였나 보다, 형님들. 예리가 이 빠꼬미로서 우리 형님들도 알 수 있잖아, 그지? 인트, 야, 인트도 8이 찍혔어.
원거리였나 보네. HP 흡수에다가 근거리 치명타. PVP가 데미지 리덕이 4고 2가 더 붙어있고. 야, 근데 이 캐릭 존나 세다.
헬도 얼굴엄 쌍용님 슈퍼채팅 2,000원.
미쳤네 캐릭. 아니 저는 딱 느끼는 게 변신 빼고는 흠잡을 게 안 보여. 인정? 나 변신 빼고는 그냥 완벽한데요 캐릭이? 그지? 와, 이 마레님이 90렙 찍었구나. 야, 이거 실패 이력 다수 있다라는 게 좀 너무 좀 슬프긴 한데 다음 TJ 때 솔직히 이 신화는 이렇게 또 하다가도 갑자기 나오는 게 또 신화거든요. 그렇잖아. 아. 이거는 이 상태 그대로 해서 원거리 해도 바로 적용되고 원거리까지 다 돼 있거든. 그리고 보면은 법사 컬렉도 돼 있는 것 같아. 템 컬렉이. 법사 템 컬렉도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야, 너무 괜찮네. 요게 지금 귀신 마레님 캐릭인데 지금 4억 5천에 올라가 있어요. 4억 5천. 그 어쩌라고 우리 어르신께서 눈이 안 좋은가가 아니라 지금 이게 지금 그 화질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이미지 화질이 별로 안 좋아서 그래. 스턴 내성도 113%야. 113%. 113%면은 물론 이제 도구형 캐릭이 지금 마신방패가 없긴 하지만 그 상태로도 지금 2%가 더 높아요. 저렇게 나오는 캐릭들이 없어요. 원래 격수라고? 원래 격수인데 덱스를 찍으신 거구나. 오. 아이 도구형 캐릭보다 랩은 근데 도구형 캐릭이 더 좋죠. 도구형 캐릭이라는. 근데 다른 거보다 이제 변신 인형, 템컬렉이나 어떤 수호성 이런 것들은 워낙 좋고 좋네요. 90.17% 4억 5천.